당회장님 주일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관악대교구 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순복음 관악뉴스 마음갑입니다. 무더위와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 회복의 때를 바라보며 기도와 말씀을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진리 안에서 교회 목표 첫 번째 예, 말씀 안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는 교회 잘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이 목표에 따라 기획 코너 당회장님 설교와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이제 문제 함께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첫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입니다. 이번 주일 말씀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기역, 무엇을 가까이 하고 살아가는가? 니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디귿, 은혜와 축복의 꽃. 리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두 번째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 이번 주일 본문 말씀은 어디일까요? 기역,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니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디귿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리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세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입니다. 주일 말씀 세 가지 본문 대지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니은, 부르짖는 신앙. 디귿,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바라보라. 리을, 주 안에서의 긍정적 사고.
네 번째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대지에 소개된 본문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생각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평안, 니은, 미래, 디귿, 희망, 사, 리을, 기쁨.
다섯 번째 난이도 별 두 개 문제입니다. 두 번째 대지 요약으로 주 안에서 거룩한 꿈과 희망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최우선적인 자세는 무엇일까요? 기역, 부르짖는 기도, 니은, 담대한 믿음, 디귿, 긍정적인 소망, 리을, 변하지 않는 사랑.
마지막 난이도 별 세 개 문제입니다. 다음 중 마지막 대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기역, 이스라엘 백성은 죄짓고 불의하여 칠십 년간 바벨론 노예의 삶을 살았다. 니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회개하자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디귿, 고난의 시기에는 부르짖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 리을, 도쿄올림픽 펜싱 단체 동메달 최수연 선수는 무조건 이겨야겠다고 기도했다.
네, 첫 번째 기획 코너 당회장님 설교 함께하는 말씀 프로젝트 문제 함께 하셨습니다. 당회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의 때가 임하기까지 절대 긍정의 끈 붙드시는 귀한 관악대교 성도님 되시기 바랍니다. 정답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적어주신 정답자 안에서 추첨 통해 선물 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